아재의 서재.
제15부 적벽대전 그 두 번째. 조조의 백만 대군은 마침내 오나라를 향해서 남하하기 시작했다. 싸울 것인가 아니면 항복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선택을 놓고 오나라의 공로는 둘로 갈리운 가운데 공명은 마침내 강동 땅에 도착했다.
모두들 들으세요. <clears throat> 아, 공명은 필시 세치 혀로 우리 주군을 현혹시켜 조조와 맞서게 하려 할 것이요. 그걸 막기 위해선 우리가 먼저 이 자리에서 공명의 콧대를 확실하게 꺾어놔야 합니다. 예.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은 모두 우리 오나라의 최고 대신들이요. 어찌 공명 따위에게 뒤질 수 있겠습니까? 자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시고 공명을 맞이하도록 합시다.
공명을 맞이하기 위해 오나라 대회의실에는 강동 땅 제1의 석학을 자부하는 장소를 비롯한 우번 육적 등 그 이름도 쟁쟁한 문관 대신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그리고 잠시 후 공명이 대회의실에 들어서면서 이때부터 그 유명한 공명과 오나라 수재들 간의 대설전이 벌어진다.
공명 그대에게 하나 묻겠소이다.
공명에게 제일 먼저 질문을 던진 인물은 역시 장소다.
유황숙이 그대를 맞기 위해 세 번이나 초려를 찾은 일은 뭐 우리들 사이에서도 대단한 화제가 됐었어. 그런데 그대를 맞아들인 후 유황숙은 오히려 매번 조조에게 패하고 쫓기는 신세가 됐어. <laughs> 이는 어찌된 일이요?
<clears throat> 애청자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라서 조금 지루하더라도 주파수 바꾸지 마십시오. 형주를 차지하자는 제 계책을 수용했다면 우린 결코 조조에게 패하지 않았을 것이요. 그러나 유황숙은 결코 자기 자신을 위해 불의와 타협하려 하지 않았소. 신야의 백성들이 유황숙을 따라 피란길을 함께 했던 것도 바로 그런 어진 마음을 믿고 따랐기 때문이요. 지금의 천하는 중병 환자와 같소. 중환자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는 먼저 죽을 먹이고 부드러운 약식으로 환자의 기운을 회복해 해야 하오. 우리 역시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하기 위해 인을 바탕으로 때를 기다릴 뿐이요.
이를 어찌 패전이라 말할 수 있겠소?
다음으로 나선 인물은 오나라 회계 사람인 우번.
<clears throat> 조조의 군대는 100만이라 하는데 그대는 그 어떤 계책으로 여기에 맞설 것이요?
조조의 군대가 100만, 아니, 내가 왜 이러나.
아이, 이런.
<coughs> 그 대부분이 항복한 옛 원소와 유표의 부하들로 채워져 있어. 그런 오합지졸들을 어찌 두려워하겠습니까?
<laughs> 아이, 웃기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이, 그렇게 자신 있는 사람이 신야에서 쫓겨나고 당양에서 참패를 당했어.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란 말이 있어. 우리 유황숙을 따르는 자는 비록 소수이나 포악한 조조의 군대에 맞서 누구 하나 두려워하는 자가 없소. 조조의 100만 대군 앞에 엄마야 겁을 집어먹고 살려주세요, 살려줘 항복을 주장하면서 나라를 송두리째 팔아넘기려고 하는 그대와 같은 자들이 어찌 그 심정을 이해할 수 있겠소?
우번은 침묵했다. 뒤를 이어서 이번엔 육적이란 인물이 나섰다.
조조는 어떤 사람이요?
한실의 역적이요.
한실의 역적이라. 조조는 이미 이 나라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민심 또한 그에게 쏠리고 있어. 이는 역사의 순리로 조조가 한나라를 배신한 게 아니라 천하가 한나라의 등을 돌리고 조조를 따르는 것 아니겠소?
닥치시오. 그대의 말은 부모도 없고 죽은도 없는 폐류나 같은 언행이요. 조조의 가문은 대대로 한실의 녹을 먹으며 그 은혜를 입어왔소. 그런 자가 난세를 틈타 세상을 훔치려는 것이 어찌 역사의 순리라고 할 수 있겠소? 그런 것이 역사의 순리라면 그대는 그대의 죽은 손권이 쇠퇴한다면 그대도 조조처럼 손권을 얕잡아 볼 것이오.
공명의 막힘없는 한마디 한마디에 좌중은 침묵 속에 빠져들었다. 그런 가운데 장소가 다시 나섰다.
과연 공명, 듣던 대로 대단하구려. 그럼 이번엔 그대 학문의 정수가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소이다. 자, 내가 문제를 낼 터이니 한번 맞춰보시오.
얼마든지 되시오.
영희 엄마에겐 딸이 다섯 있어. 첫째가 1순위, 둘째가 2순위, 셋째가 3순위, 넷째가 4순위요. 그럼 다섯째 이름은 뭘까요?
오순이라고 외치는 바보 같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다섯째 이름은 당근 영희요. 그대가 처음에 말하지 않았어? 영희 엄마에겐 딸이 다섯 있다고. 근데 딸 넷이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라면 나머지 하나는 당연히 영희겠지요.
잠깐, 잠깐, 잠깐. 그렇다면 내가 문제를 하나 내겠어. <clears throat> 야구 선수와 요리사, 군인 중에서 제일 큰 모자를 쓰는 사람은 누구게?
문제가 너무 쉬워 죽겠어. 그야 당연히 양준혁 선수는 맞는 헬멧이 없어서 수입 헬멧을 쓴다고 합니다. 많은 정답은 머리통이 제일 큰 사람이요.
이거 참, 이거.
이번엔 제가 내겠습니다.
좀 어렵게 내시오.
어떤 도둑이 경찰에게 쫓기고 있었어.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오른쪽 길과 왼쪽 길. 도둑은 어떤 길로 갔겠소?
뭐 세 갈래 길도 맞출 수 있는데, 당연히 왼쪽 길로 갔소.
이유는?
도둑이 바른 길, 일명 옳은 길로 갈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없다니. 그럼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내겠소. <laughs> 이건 절대 못 맞출 것이요. 우리가 준비한 비장의 카드 전파 견문도 퀴즈요. 꼬마야, 문제를 내거라.
엄마가 일어서면 아빠는 책을 봐요.
엄마가 일어서면 아빠는 책을 봐요. 과연 무엇일까요? 아, 청취자 여러분들께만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노래방.
자자자자. <laughs> 공명 어디 한번 맞춰보시오. <laughs>
힌트 한번 줘봐봐봐봐봐.
알았들. 그럼 <coughs> 힌트를 주죠. 내가 아주 좋아하는 곳이고 어제도 갔어.
그리고 너무 책만 보면은 같이 간 사람들한테 아주 큰 신뢰를 범하게 되라.
나는 그 버튼을 잘못 눌렀다가 친구한테 맞아 죽을 뻔했어.
아, 조용 조용! 입이 감 잡았습니다. 사회자, 10초 들어가시죠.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셉니다. 하나, 둘, 셋.
노래방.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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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입니다.
아하, 그대들이 나는 문제를 들으니 실로 유치하기 짝이 없구려. 그럼 이번엔 내가 한번 문제를 내보겠소. 가수 이무송이 제일 좋아하는 여자 가수가 누구게?
아, 유치해. 그야 당근. 당연히 노사연 아니요.
땡! 틀렸어. 정답은 코요태의 신지요. 이무송의 노래를 불러보시오. 사랑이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아니, 도대체 그대들은 공부를 하는 거요 마는 거요? 이래가지고 대학이나 가겠소? 한 문제만 더 내보겠소. 가수 설운도가 목욕탕에 가서 제일 먼저 벗는 것이 무엇이요?
<laughs> 그거야 그 가발이지.
땡!
틀렸소. 정답은 신발이요. 조용. 목욕탕 문간에 들어서자마자 아이고 더보자 하면서 가발 먼저 획가닥 벗어 들고 신발 벗나? 도대체 공부를 하는 거요 마는 거요? 이래서 대학이나 갈 수 있겠소?
그렇구만, 그래.
그대와 같은 자들이 오나라의 국정을 책임지고 있다니 참으로 이 나라의 장래가 걱정스럽기 짝이 없소.
오나라의 석학들을 그렇게 조용하게 잠재우고 공명은 드디어 손권을 만났다.
어서 오십시오, 공명 선생. 아시다시피 조조의 최후 통첩이 도착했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그 방침을 좀 가르쳐 주시지요.
어렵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손장군께서 조조 앞에 나가 무릎을 꿇고 조승상 귀엽게 봐주시와요. 잘못했어와. 이러시면서 항복 선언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말할 것도 없이 결사항전을 하는 것이죠.
그럼 조조와 싸운다면 이길 수 있습니까?
저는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조조의 군대가 비록 100만이라고 하지만 그 절반 이상을 조조 스스로도 믿지 못하는 쓸모없는 병력입니다. 더구나 수전을 앞두고 물에서 훈련 한번 해보지 않은 오합지졸들입니다. 오나라의 병력과 우리 유황숙의 군대가 힘을 합친다면 조조는 반드시 패하게 될 것입니다.
공명 선생, 정말입니까? 자신 있으십니까?
네? 저한테 지금 물으셨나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대답해 주십시오. 정말 자신 있으신 겁니까?
네.
오, 공명 선생의 말을 듣고 보니 나도 자신감이 생기는구려. 좋소이다. 우리 어디 한번 해봅시다.
그러나 이 소식을 전해들은 오나라의 문관들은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다.
주군, 공명의 말을 믿지 마십시오. 저자는 오직 유비를 위해 저러는 것입니다. 만약에 조조와 싸운다면 그건 오직 유비를 위한 전쟁이 될 것입니다. 주군, 저자에게 속지 마시옵소서.
주군, 갈 곳 없는 불황자나 다름없는 유비를 믿고 어찌 조조와 맞서시려 하시옵니까? 이는 우리 강동에 엄청난 재앙만 안길 것입니다.
드디어 싸울 것인가, 항복할 것인가. 아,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권아, 예, 권아.
아, 어머님 나오셔서옵니까?
아이고, 바람도 찬데 이에서 뭐 하는 게냐?
어머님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조조로부터 최후 통첩이 날아들었습니다. 그래, 그 일로 고민하는 중이옵니다.
그래서 어찌할 생각이냐?
아직 마음의 결정을 내리진 못했습니다. 참, 어머님, 만약에 아버님이나 형님이 살아계셨다면 이럴 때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권아,
예.
너는 네 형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벌써 잊었느냐?
예?
밖으로부터 우환이 생기면 주유와 의논하라 하지 않았느냐?
그러고 보니 제가 주유를 잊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그래, 어서 주유를 불러라. 주유라면 너에게 큰 힘이 되어줄 것이야.
알겠사옵니다, 어머님.
불과 30대의 젊은 나이로 수군 대도독에 임명된 오나라 최고의 전략가 주유. 그는 지금 파양호에서 오나라의 수군을 조련 중이었는데 송군의 급한 부름을 받고 시상으로 떠날 채비를 하고 있었다.
여보, 주군의 부름이 있어 잠시 시상에 좀 다녀와야겠소.
예, 부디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십시오.
결혼한 지 여러 해가 지났건만 당신은 볼 때마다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소.
저도 거울로 제 얼굴 볼 때마다 아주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아이고 저런. <laughs> 당신의 그 꽃 같은 얼굴을 이 당분간 못 볼 생각을 하니 내 가슴이 <laughs> 쫙쫙 찢어지는 것 같구려.
당신의 마음이 바로 제 마음이잖아요.
그거.
자타가 공인하는 오나라 최고의 닭살 커플 주유 부부. 특히 주유의 아내 교씨는 언니와 더불어서 강동의 이교라 불리우며 오나라 제일의 미모를 자랑하고 있었다. 여자를 결코 얼굴로 평가하지 않는 우리 라디오 삼국지와는 달리 세상의 속물들 중엔 아직도 여자를 미모라는 잣대로 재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 교씨는 어릴 적부터 이런 차별 대우를 받으며 자라왔다. 교씨가 학교에서 1등을 하면
나 또 전교 1등 했네.
어우, 쇼킹! 어떻게 저렇게 이쁜데 공부까지 잘하냐? 대단해, 정말. 이건 감동이야.
그런데 못생긴 여학생이 1등을 하면,
<laughs> 나 전교 1등 했어.
아이고, 저 덕한 기집애.
교시가 도서관에서 졸고 있으면은,
아, 피곤해.
아, 얼마나 피곤하면 저럴까. 아우, 가슴 저며 안쓰러워.
그런데 못생긴 여학생이 졸고 있으면,
아, 졸려.
에야야야야야, 저 화상 저거 어제 그냥 밤새 또 술을 한잔 쭉쭉쭉 빨아먹었구만, 빨아먹었어. 에이, 그 꼴보기 싫어 아주 그냥.
그리고 교시가 담배를 피우면,
이야, 분위기 있다. 어? 와, 멋진 GIRL.
근데 못생긴 여자가 담배를 피우면,
저런 싸가지 않은 확 그냥.
이렇듯 못남성들의 사랑을 받아온 교시의 마음을 낚아챈 사람이 바로 주유. 그는 유사 이래 수많은 남성들이 써왔던 바로 그 수법으로 교시에게 접근을 했다.
등 두드려줄까?
아니요, 아니에요.
대박. 좀 참아. 아, 좀 심했나? 아, 괜찮니? 아, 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 내 어깨에 기대.
아이,
Tide will rise and fall along the bay, and I'm not going anywhere.
이리 와.
오빠, 입에서 술 냄새 날 텐데.
I'm not going anywhere.
아, 괜찮아. 이리 와.
People come and go and walk away, but I'm not going anywhere. I'm not going anywhere.
우린 같은 뒷자리 번호를 쓰게 됐고 우리들의 스피디한 사랑은 그렇게 시작됐다. 오빠, 괜찮아?
너 안주를 무슨 마늘만 먹었니?
This is why I always whisper.
주유와 교시는 그렇게 사랑에 빠졌다. 그리고 어느 날 주유는 음악에 일가견이 있는 무장답게 이렇게 노래로 프로포즈를 했다.
시간 좀 내주오, 갈 데가 있어.
거기가 어디요?
결혼식장.
아니, 그럼 지금 결혼하자는 얘기. 좋아요.
에브리바디!
딱 걸렸네.
교씨는 그렇게 주유의 아내가 됐다. 오나라 제1의 미녀와 오나라 제1의 신랑감의 결합에 많은 사람들은 축복을 보냈지만은 이때까지 그 누구도 이 두 사람의 결혼이 앞으로 벌어질 엄청난 대전투의 빌미가 될 줄은 예상하지 못하고 있었다.
여보, 저 하늘을 우러러 나 맹세하겠소. 하늘에는 비익조, 땅에는 열리지. 그 누구도 우리들의 사랑을 갈라놓지 못할 것이오.
믿음직스러워라.